얘들아, 와이프랑 골프 치러 오면은 진짜 좋은 점이 많거든? 진짜 좋은 점이 많아. 내가 그거에 대해서 장점에 대해서 이번에 말로 말고 행동으로 보여줄게. 와이프랑 오면 버디 퍼트도 손쉽단 말이야.
나이스 버디!
다리야, nice on. 퍼터 잡아. 볼 어디 있어? 아, 여기 여기. 이렇게 치면 돼. 이쪽 보고, 알겠지?
맞아?
아, 맞지, 맞아.
아닌 것 같아요.
버디 했잖아.
아닌 것 같다고.
맞다고. 맞아, 그냥 쳐.
아닌 것 같아, 싫어.
샷. 캐디님, 캐디피 얼마죠?
네, 16만 원이요.
네, 제가 다 입금할게요. 나리야, 네 거까지 입금해.
응. 라운딩 너무 재밌었지?
재밌긴 했어.
근데 표정이 왜 그래?
짠해.
짠.
짠.